쫓아왔잖아, 세 명이.
오정동? 오정동 엄마들이
오정동인데 아. 살이 십삼 킬로그램가 빠지고, 그러니까 말을 안 하고 혼자만 먹는 거야, 조용히.
응.
그러니까 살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, 그러니까 몸도 너무 좋아지고, <laughs> 그러니까는 뭐냐고 계속 쑤시고 물어봐도 얘기를 안 하니까, 우리
숨이 말랐다고 하지. 음,
노니
여동생은 나, 남한테 얘기하는 거 싫어하거든, 그런 거.
음,
자기가 아주 뭐 완전히 뭔가 좀 된 다음에 고-, 얘기한다고.
음,
그러니까는 그날은 다 쫓아왔더라고. 다들 못 오는 사람들이.
음, 음,
그러니까 아침에 왔다가 세 시에 가버렸어요. 어떤 건지 와서 보고.
음.
그러고서는 다들 해서 지금 먹고 있는데 너무 좋다는 거지.
이게 지금 이 동생이 하루에 몇 개씩 먹었어요?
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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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 염증이 줄어나죠?
아, 드림파, 드림파.
드림파?
드림파만 먹었어요, 일주일간?
거기 처음에 드림파로 시작했죠, 다.
아, 그럼 많이 먹었겠네요?
드림파요? 우리 동생은
하루에
응,
<laughs> 돈이 아까워가지고
어,
하루에 아홉 개.
그렇게 안 먹었어요, 처음에.
그렇게 안
그래.
어떻게 먹었냐 하면은 얘는 되게 막
먹어도 효과가 많이 오고.
어, 어,
알뜰살뜰해요. 그러니까 언니 난 집에서 부업하고 돈도 없는데 많이 먹을 수 없으니까 하루에 세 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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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세포도 괜찮은 거예요.
어떻게 먹었냐? 한 포를 세 조각을 내는 거야. 이렇게 세 조각을.
음, 어,
어.
그래서 요만큼 따라서 물을 왕창 넣고,
어, 그
어.
그리고 하루 종일 그런 식으로 세 포를 먹은 거야.
물을 많이 먹어야 돼.
그런데도 효과가 있어요.
어.
예, 맞아.
그래도 물을 많이 먹어주니까.
그러니까 드림파가 뭐가 좋으냐 하면은 옛날에 우리 어려울 때 콩나물국 끓이고 묵국 끓이면 식구 많으면 어떻게 물만 부으면 되잖아.
물을 많이 먹어줘야 돼. 음, 음, 맞아. 그렇지, 그렇지.
더 양을 이빠이 늘리고 무 몇 조각 뜨면 묵국이야 그냥.
맞아. 음, 맞아.
그렇게 그냥 먹어도
그렇게 먹었는데도 당이 없어졌어요?
그래도 효과가 있었네.
그래도 효과가 있는 거지. 그
어,
예.
대신에 주의할 게 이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거지.
그래, 그래.
탄수화물은 걔는 처음에 워낙에 몸이 상태가 안 좋았었기 때문에 밥은 딱 삼분의 일로 줄였어요. 그래서 어떻게 먹었니?
음.
그랬더니 하는 얘기가, 언니 나는 늦게 일어나니까 아침에는 좀 늦게 일어나서 점심을 그냥 한 시쯤 먹고 한 시에
아전전. 어.